흠뻑 젖은 티셔츠에 양머리까지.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좀 제법 가을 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선선한 바람도 불고 그래도 뭐 낮에는 아직까지는 여전히 덥긴 마찬가지네요. 오늘 공장에서 제작 영상인데요. 오늘은 좀 특별한 것도 있고 해서 다시 공장에서 촬영을 한번 해보는데, 사우나도 있고 사우나 목적 외에 다른 용도로 만드는 게 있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체조를 작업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사이즈가 조금 큰 사이즈인데, 여기 이제 C2의 폭이, 옆에 폭이 이렇게 좀 커진 C2 제품의 확장형 형태고요. 그건 사우나 용도입니다. C2라는 게 이제 여기 좌에서 우까지 요게 이제 1m 70이고, 원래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이쪽 뒤쪽에서 벽면으로 나오는 부분, 요게 이제 1080인데 요게 1400으로 주문 제작되었고요. 높이는 2m입니다. 그렇게 해서 작업 중에 있는데 이렇게 촬영을 잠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의 이 제품은 C3 제품인데 마찬가지 확장형으로 전면이 이제 이게 2m고 벽면에서 튀어나오는 부분 요게 이제 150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군산에 있는 노인정으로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좀 특별한 것이 요거죠. 이제 C3의 변형 모델입니다. 형태는 C3 기본형하고 똑같고요. 전면이 좌에서 우가 2m고 폭이 요게 이제 기본형 1080입니다. 여기서부터 앞쪽 튀어나온까지 1080인데 옆에 거와 비교해 한번 볼까요? 요게 이제 1500이고 요게 1080. 화면상으로 잘 구분이 갈지 모르겠는데 뒤에서 한번 볼까요? 옆면이 요렇게, 요게 이제 기본이에요. 한 400mm 정도 차이 나니까 조금 제법 사이즈 표시가 차이가 많이 나죠. 안에 보통 보시면 우리가 사우나 제작할 때 이렇게 문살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발열체가 이제 안쪽에 들어가고, 근데 여기 이제 사실 이 용도가 뭐냐 하면 저도 사실 조금 의외이긴 한데 의뢰를 받아서 제작해 드린 건데, 여기 문살이 없죠. 벽면에 그 발열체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요 제품의 용도는 전통 청국장 제조하시는 분이신데 이 안에서 발효를 시키기 위한 발효 공간 이렇게 제작될 겁니다. 이렇게 바닥에만 발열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온도 조절기도 안에 내부에 발열의 최적의 온도를 찾아서 이렇게 제품을 생산한다고 하는데 저도 상당히 의외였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형태는 뭐 높이가 지금 1900으로 제작이 되었는데 이렇게 해서 안쪽에서 이렇게 청국장을 띄우는 모습, 상상이 잘 안 갑니다. 나름 문살이 없더라도 깔끔하게 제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작하고 있는데요. 오늘 다 완성이 되면 시운전하는 모습 다 완성되고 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업 중인데요. 오늘 작업 다 하고 나서 시운전할 때 한번 보여드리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조금 9월달로 접어들면 또 이제 환절기가 시작될 텐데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낮 기온하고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심할 때는 특히 건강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감기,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도 계속 연일 힘드시겠지만 감기와 뭐 발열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신경 쓰이는 요즘이니까 특히나 건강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비가 오고 해서 날씨는 그렇게 덥지 않은 가운데 이제 작업을 완료했는데요. 지금 뒤에 보시는 것처럼 시운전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또 기대되는 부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사우나 용도가 아닌 다른 용도로 만들어졌던 것들이 어떻게 마무리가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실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요거 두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해서 요 두 조가 사우나고 맨 우측 거기가 이제 청국장 발효용으로 사용될 그 제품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뭐 사우나는 여러 가지 보셨던 것처럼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이게 이제 C2 전면 1700짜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다음에 측면 벽면에서 나오는 부분 요게 1400 그래서 여기 온도 조절기 2개, 그 다음에 스위치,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LED와 적외선 램프. 적외선 램프는 사실 여기에 저 안쪽 여기 비어있는 쪽하고 이쪽 이렇게 3개가 설치되는데, 일단 시운전 할 때는 하나만 이렇게 설치를 해서 시운전 해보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제 해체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문설하고 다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바닥 이렇고요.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 옆으로 요거는 전면 2m짜리, 높이는 바닥에서 상부까지 1900. 안에도 마찬가지. 이쪽은 다 문살이 두 개씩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우측면 보시면 이렇게 두 개, 후면 두 개, 좌측면도 두 개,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적외선 램프와 LED 이렇게 해서 설치가 됐답니다. 안에 들어와 보면 이렇게 제 키가 이렇게가 잘 나오네요. 키가 이 정도 일반적으로 해서 닿지 않을 정도로 되니까 들어와서 좀 사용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누우실 수도 있고. 자, 이렇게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LED와 적외선 램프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 옆에 마지막 사우나가 아닌 새로운 시도입니다. 형태는 사우나를 그대로 활용했기 때문에 똑같은데요. 안에 한번 볼까요? 사우나와는 다르게 이제 안에 그대로 편백 목재로 단열재 없이 이렇게 마감이 됐답니다. 이렇게 여기는 등 LED 등만 있고요. 바닥에 보시면 이게 발열체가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목재 하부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열 전달이 전도율이 조금 떨어지니까 이렇게 해서 노출시키고 여기 위에 청국장을 이제 올려서 발효를 시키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데 사실 이제부터가 그 고객님들한테는 숙제인 것 같아요. 이제 온도하고 습도가 굉장히 민감하게 작용을 한다는데, 발효하는데, 그래서 저도 사실 좀 배우고 싶네요. 저희가 농장에서 콩도, 메주콩도 이제 원래 조금 있으면 콩타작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오늘 세조 작업 잘 마무리됐고요. 그나저나 비가 와서 지금 설치하는데 지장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일기예보를 유심히 관찰했다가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세조 소식 전해드렸고요. 현장에 가면 현장에 설치하는 거, 이런 것도 이제 다시 영상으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말인데요. 오늘 비가 오고 다음 주 내내 비가 온다는데 늦장마입니다. 늦장마인데 다들 안전하게 좀 생활 안전하게 하시고 건강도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